우리 집은 방구들이 빠져서 연탄도 못 땐다. 냉방에서 담요 한 장으로 동생과 싸매고 잠을 잔다. 아침에 물 길러 갈 때면 동생을 아래 사시는 이쁜이네 집에다 맡긴다. 하루 종일 물 길고 오면 옷도 다 젖고 발은 꽁꽁 얼었다. 물 길어 드리던 아줌마네 아저씨가 불쌍한지 아랫목을 내주며 앉아서 몸 녹이고 가라고 하신다. 따뜻한 데 앉아있으면 발에서 김이 무럭무럭 난다. 따뜻한 아랫목에 있다 보면 졸려 꾸벅꾸벅 졸다 집에 돌아오면 할아버지 생각이 너무 난다. 할아버지가 계시면 화롯불로 손도 녹여주시며 의지할 수 있는 할아버지. 지금도 할아버지가 부르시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민아 하고. 13살에 물지게를 지고 오면 너 키 안 크겠다 하고 걱정들을 너무 하신다. 어깨는 피멍이 들어있고 너무 힘이 들었다. 다른 것을 해서 밥을 먹을 것이 없나? 영천시장에서 장사하는 이웃집 언니를 찾아갔다. 나도 채소 장수나 해볼까 해서 갔다. 언니를 만나서 사정 이야기를 했다. 언니, 나 물장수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장사나 시켜주세요 하고 말했다. 언니는 나보고 장사는 더 힘들어 라고 한다. 야채를 하루에 다 팔아야 한다고, 안 팔리면 마음을 졸인다고 한다. 그래도 해볼래요 라고 했다. 그래서 팔리지 않은 파 몇 단을 팔아준다고 달라고 했다. 함지박에 놓고 파를 팔고 있으니까 파가 금방 다 팔렸다. 언니가 벌써 다 팔았니? 너 장사해도 되겠다 하였다. 장사 미천은 있니? 있어요 했다. 함지박도 있어야 하는데 걱정이다. 놓고 팔 그릇이 없다. 함지박 가지고 내일 아침에 우리 집으로 와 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예 하고 집으로 왔다. 함지박 때문에 이쁜이네 집으로 갔다. 아줌마, 저 내일부터 채소 장수하려고 해요. 물장수 안 하고요. 하니까 아줌마가 어린애가 어떻게 야채 장수를 하니? 하며 걱정하신다. 아랫집 언니가 가르쳐 주신대요. 그런데 함지박이 없어서요. 아줌마 집 함지박 좀 빌려주세요. 아줌마는 안 된다고 말씀 못하시고 가지고 가라 하신다. 그래서 돈 벌면 사다 드린다고 하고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아침 일찍 함지박을 이고 찾아갔다. 언니를 따라 남대문 시장 채소 도매시장에 갔다. 언니가 처음이니까 욕심내지 말고 파 한 단만 받아 깔아봐라 하며 큼직한 파 한 단을 함지박에 담아준다.
350환인데 500환을 만들어야 한다. 머리에 이고 영천시장으로 와서 50단을 만들어 묶어가지고 팔았다. 저녁장에 금방 팔렸다. 50환이 남았다. 기분이 좋다. 힘도 덜 들고 돈이 많이 생겨 기분이 좋았다. 나는 용기를 내서 매일 나갔다. 오늘은 처음 따뜻한 흰 쌀밥에 꽁치를 구워 맛있게 먹었다. 영아도 누나 밥 맛있어 하며 좋아했다. 또 할아버지 생각이 났다.